SMIC 십이 인치 파운드리 팔십구억 불 투자, 이십팔 나노 이상 기술 노드 제공, 월 십만 개 규모. 에스엠아이씨가 팔십팔억 칠천만 달러를 투자해 십이 인치 파운드리 생산 라인 건설에 나섭니다. 에스엠아이씨는 지난 이 일 중국 상하이 자유무역시험구 임항신평구 관리위원회와 합작구조 협의서를 체결했습니다. 이에 따르면 에스엠아이씨와 상하이 자유무역시험구 임항신평구 관리위원회가 상하이 임항 자유무역시험구역에 공동으로 합자회사를 세울 계획입니다. 이 합자회사는 월 십만 개 생산 능력을 보유한 십이 인치 웨이퍼 파운드리 생산 라인을 건설할 예정입니다. 이십팔 나노 및 그 이상의 기술 노드를 제공하는 집적회로 웨이퍼 파운드리 및 기술 서비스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. 에스엠아이씨는 이 프로젝트에 약 팔십팔억 칠천만 달러를 투자할 계획입니다. 이 합작회사 등록 자본금은 오십오억 달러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